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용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일은 한화투자증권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다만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우선적으로 밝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해당 영상에 담겨 있으니 투자를 감행 시에는 단순히 참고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증권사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많죠. 뭐 우리 김사부가 어 여의도 증권가에서 거, 함께 근무했었던 뭐 디비금융투자도 있고, 아니면 뭐 토러스투자증권도 있고, 아니면 삼성증권, 대신증권, 뭐 그죠? 아니면 여러 수많은 증권사들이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신한금융투자, 하나대투증권, 뭐 많아, 많아요, 많아. 케이비금융투자도 있고요, 그죠? 케이비증권도 있고, 아, 참 많은데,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한화투자증권을 다루고자 하는 이유는 어, 증권주 업황이 앞으로 뭐 물론 시장이 전망이 좋다면은 당연히 이제 증권업종도 올라갈 건데, 지금 증권업종 얘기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 한화투자증권은 이제 마치 에, 투자한 그 지분 관련해서 이제 모멘텀이 발생해서 어, 의견을 드리는 거고요. 한화투자증권이 에, 사실 그동안의 주가가 흐르, 어, 흐르는 양상은 어떤 흐름이었냐면은 마치 여타 뭐 교보증권처럼, 마치 뭐 음, 뭐 대신증권처럼요, 그죠? 뭐 키움증권처럼 순수히 증권업종 모멘텀으로 올라 어, 주가 흐름을 보였던 게 이제 과거의 이력입니다. 에, 이해되시죠, 그죠? 뭐 신영증권처럼, 무슨 무슨 땡땡증권처럼, 그죠? 아, 그랬었는데, 한화투자증권이 올해 특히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갑자기 이렇게 어, 거래량이 대량으로 솟구치면서 어, 이렇게 주가가 강한 흐름을 보였던 이유는 사실 에, 다름 아니고 업비트 때문이었습니다. 두나무죠, 두나무. 에, 업비트는 그 비트코인 가상화폐 거래소, 그죠? 빗썸처럼요. 에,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인데, 에, 한화투자증권이 그 업비트 두나무 지분을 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상장설에 의해서 에, 투자 가치가 증가할 거라는 이제 모멘텀이 붙다 보니 한화투자증권이 이렇게 상반기에 올해 특히 에, 사월경에 크게 급등한 바 있었죠. 거래도 대량으로 붙으면서요, 그죠? 에, 그런 바가 있었고요. 이 업비트, 그죠? 두나무 지분 관련해서. 그런데 또 사실 한화투자증권의 모멘텀은 업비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야놀자. 야놀자가 아직 상장 비상장사인데 역시 야놀자도 뭐 나스닥 시장에 뭐 노크를 한다, 아니면은 아, 국내 코스닥 시장에 노크를 한다, 이렇게 상장 아이피오 모멘텀. 음, 근데 이 한화투자증권이 또 이쪽 해당 수혜주죠, 그죠? 한화자산운용하고 함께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해당 수혜주가 될 것이고요.
이 야놀자 관련 수혜주. 그리고 또, 또 바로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게 뭐냐면은 한화투자증권의 이제 지분, 어떤 지분요? 예, 토스 지분 관련해서 나스닥 상장 가능성. 어, 지금 카카오뱅크가 올해 하반기에 상장을 한다 이런 이슈가 있듯이, 예, 토스가, 예, 토스, 토스뱅크, 토스 유명하죠 또, 그죠? 예, 온라인뱅크, 온라인, 예, 은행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예, 토스가 또 상장설이 있었습니다. 상장설, 토스, 예, 토스 상장설. 어, 토스 증권이 토스의 지분을 또 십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다라는, 예, 그런 이슈가 있어서, 예, 컨소시엄 참여로 인해서 지분을 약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예, 보유하고 있다라는 이제 이슈가 붙었기 때문에 아마도, 어, 머지않은 시일 내에 또 토스가 뭐 나스닥에 상장을 한 해 만에, 아니면 뭐 국내 증시 어디에, 뭐 코스닥에 뭐 어디에 뭐 상장을 한 해 만에 이런 이슈가 붙으면은 한화투자증권은 어김없이 또 토스 관련, 예, 토스 지분 보유 관련해서 모멘텀이 붙을 겁니다. 그래서 또다시 뭐 물론 올해 상반기에 상반기에 뭐 두나무 이슈 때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한다라는 거를 보장할 수는 없지만, 예, 또 분명 이슈는 되겠죠, 그죠? 요 당시에는 사실 업비트 이슈도 있었지만 비트코인 이슈가 더 크긴, 크긴 컸어요. 그죠? 비트코인이 원체, 예, 삼천만 원대에서 뭐 오천만 원 넘어 막 팔천만 원까지 너무 그냥 가상화폐가, 예, 불이 붙다 보니 이제 그 열기가 여기에 붙었던 건데, 예, 이때만큼 강할 거라는 거는 제가 뭐 장담을 못하지만, 다만 나중에 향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토스 관련 토스 아, 뭐 나스닥 아이피오 요 모멘텀이 다시 재차 이슈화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오, 언제였죠? 예, 오월 초에 한번 만들었던 라인, 사월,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만들었던 라인 오천구백 원 라인, 요 라인이 일단 단기 저항대입니다. 맞죠? 육천 원 조금 안 되는 라인이요. 오천구백 원 라인. 요 라인이 일단 단기 저항 맞습니다. 예, 단기 저항이 맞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에, 단기적으로는 좀 저항대가 맞고요. 아, 열려있는 룸은 한 십 퍼센트, 아, 추가 상승 여력은 한 십 퍼센트 남짓 열려있는데, 만약에 좀 강력한 그 장대 양봉으로 추가적인 상승, 예, 상승 호재 뉴스와 함께, 예, 여기를 만약에 주가가 강력하게 뚫어버리면은, 예, 뚫어버리면은 그 다음 저항대는 당연히 여기죠. 요 라인이죠. 칠천 원 저항대. 그래서 저기 칠천 원 저항대를 지금 당장 보자라는 의견은 아니고요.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의견을 정리하면은 여기 단기적으로 육천 원 조금 안 되는 라인 있지 않았습니까? 여기 오천구백 원 라인. 요 라인을 계속 지금 뚫다가 미끄러졌기 때문에 여기는 저항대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한화투자증권에 평소 관심이 깊었던 회원님께서는 저 자리를 한번 체크해보자. 오늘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한화투자증권에 뭐 주요 이슈가 붙은다든지, 어, 차트상 의미 있는 자리가 생기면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일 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